네, 안녕하세요. 팔탄면사무소 옆에 한올부동산입니다. 예, 가을 하면 황금 들판 생각나시죠? 예, 여기 지금 황금 들녘에 나와 있습니다. 벌써 벼를 뱄어요. 저 구장리 쪽에는 지금 벼를 뱄는데 여기는 아직 안 했는데 벼를 베었더라고. 이게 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빨리 일찍 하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여기는 이제 조만간 이제 여문 곡식에서 이제 싹싹 베어지겠죠? 저는 다름이 아니라 좀 사설이 길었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농업 진흥구역, 예전으로 말씀드리면 절대 농지에 나와 있는데요. 요즘에 이제 3기 신도시 보상해서 대토나 이런 토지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대토도 보면 1000제곱미터 이상은 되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한 500평이 좀 넘어요. 평당가가 45만 원이고요. 자세한 거는 면적이나 이런 거는 제가 자막에 밑에 넣을게요. 요거가 지금 어디냐면 저쪽이 지금 보이는 데가 82번 국도예요. 지금 차들이 퇴근 시간이라 차들이 거의 거북이 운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뒤쪽으로 지금 보시면 저기예요. 발안 가는 길과 여기 이제 팔탄 면사무소 팔탄 구장 사거리 가는 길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지월리예요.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지월리라 여기도 구매 갖고 계시면 나중에 충분한 상승 가치 있으니까 대토나 요런 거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농업진흥구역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지월리예요. 예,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평당가하고 면적은 제가 요 밑에 자막에 넣을게요. 네, 감사합니다.